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롤러코스터 같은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급락과 반등이 반복되면서 투자자들의 마음을 쥐락펴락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혼란스러운 장 속에서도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하나의 흐름이 있습니다. 시장은 점점 상승 모멘텀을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 부분을 짚어보려 하는데요. 단순히 가격만 보시면서 불안해하기보다 시장이 지금 어떤 기반을 다지고 있는지, 그리고 XRP가 이 과정 속에서 어떤 기회를 준비하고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급락장에도 불구하고 시장 내부에서는 긍정적인 흐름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바로 ETF 확대인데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spot ETF 상장 규제를 완화했습니다. 예전에는 어떤 절차가 필요했을까요? 거래소는 거래소대로, 자산운용사는 운용사대로 따로따로 심사를 받아야 했고 승인까지 240일 이상 걸리기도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ETF가 지연되거나 좌초됐는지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일반 상장 기준이라는 제도가 도입되면서 조건만 충족하면 최대 75일 안에 spot ETF 상장이 가능해졌습니다. 복잡한 개별 승인 절차가 대폭 간소화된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변화가 단순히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는 거고요. 이번 조치로 솔라나나 그리고 바로 XRP 같은 알트코인 ETF까지도 문턱이 확 낮아진 겁니다. XRP는 이제 더 이상 규제 리스크라는 낙인이 찍힌 코인이 아니게 된 것이고, SEC의 결정은 XRP에게 실질적인 상승 모멘텀을 만들어줄 기반이라고 보셔야 합니다. 자, 그런데요. 리플은 여기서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바로 기관 투자자를 겨냥한 새로운 로드맵을 공개했어요. 이 로드맵의 키워드는 크게 두 가지인데 바로 스테이블 코인과 실물 자산 RWA입니다. 달러나 국채 같은 실제 자산을 리플 레저 위에서 굴리겠다는 거죠. 리플은 기관들이 요구하는 조건들을 아주 세밀하게 반영했습니다. 담보 대출 프로토콜로 은행을 거치지 않고 네트워크에서 대출이 가능하고요. 계절 동결 기능으로 범죄자금 차단 기능과 이 밖에도 신원 검증, 영지식 증명 등등 규제 기관이 요구하는 부분을 충족했어요. 즉 정면으로 규제를 안고 금융권이 안심하게 쓸 수 있게 설계한 블록체인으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 성과로는 벌써 한 달 만에 XRP 레저 위에서 10억 달러가 넘는 스테이블 코인 거래가 발생했고요. 그리고 실물 자산 거래 규모 기준으로도 이미 XRP 레저는 글로벌 상위 블록체인 반열에 올라섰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건요. 기관 투자자들 입장에서 제일 무서운 게 뭘까요? 바로 불확실성이겠죠. 규제 문제, 법적 리스크, 개인정보 유출 이런 것들 말이죠. 그런데 리플은 그 모든 걸 고려한 로드맵을 들고 나왔고 안전하니 믿고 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로드맵 발표가 앞으로 XRP 가격의 장기적 상승 모멘텀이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바로 MXRP 출범인데요. 이 MXRP는 쉽게 말해 유동 staking 토큰입니다. 무슨 뜻이냐면 이제 투자자들은 XRP를 지갑에 넣어두고 끝이 아니라 staking을 통해 보상을 받으면서 동시에 그 토큰을 다른 DeFi 서비스에서도 활용할 수 있게 된 겁니다. 들고만 있어도 기회비용이 아깝다는 기존 XRP 투자자의 한계를 이 수익 창출이라는 측면에서 완전히 바꿔놓은 거죠. 이제 투자자들은 추가 이자 수익을 기대할 수 있고 리플 입장에선 더 많은 자금과 거래 활용이 늘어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정리하자면 이런 급락하는 시장 속에서도 리플은 ETF 확대와 SEC 규제 완화라는 강력한 기반을 마련했어요. 여기에 발맞춰 기관용 DeFi 로드맵을 내놓았으며 MXRP라는 새로운 유동 staking 토큰을 통해 성장 동력을 불어넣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공포와 불안은 언제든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기회는 바로 그 순간에 준비하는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앞으로 시장은 단기 변동성으로 우리를 계속 시험하겠지만 그림을 본다면 XRP는 이미 제도권의 문을 열고 금융 인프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 변화를 일시적 반등이 아닌 다음 사이클을 여는 신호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도 눈앞의 공포보다 다가올 큰 기회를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요, 여러분들의 매매는 과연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을까요? 매번 진입했다가 손실만 보고 오르면 쫓아가고 떨어지면 손절하고 혹시 그런 흐름 속에서 방향을 잃고 계시진 않나요? 절대 여러분이 잘못된 게 아닙니다. 정보가 늦고 전략이 없으면 누구든 똑같이 흔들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말씀드린 내용은요, 제대로 된 정보와 흐름을 알았을 때 어떤 방식으로 소액으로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방향입니다. 메이저 코인으로 기반을 다지는 건 정말 중요하죠. 기관이나 고래들이 한 종목에만 올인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큰 자금은 메이저에 둬서 안정성을 챙기시고 소액으로라도 분산 투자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제부터 할 이야기는요, 여러분들에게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제는요, 비트코인만 가지고는 인생이 바뀌기 어렵습니다. 10배, 20배 올라도요, 대박은 아니죠. 진짜 부자는 언제나 알트코인에서 나왔습니다. 2017년에는 이더리움이 며칠 만에 100배가 상승했고요. 2021년 솔라나는 1달러에서 260달러까지 200배 이상 폭등했습니다. 지금 2025년은 어떤가요? 기관들이 이런 메이저 코인들을 중심으로 후속 알트코인 라인업까지 매집하고 있다는 신호가 곳곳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시장은 어떤 모습일까요? 겉으로 보면 조용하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지금 이 순간 역대급 돈이 몰려들고 있는 초대형 사이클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월가의 거대한 자금들이 CME 선물로 알트코인 계약을 쓸어 담고 있고요. 블랙록, 피델리티 같은 금융 공룡들이 RWA 토큰화를 본격화하면서 알트코인 기반 금융 인프라를 만들고 있어요. 스테이블 코인? 이제 단순히 거래소용이 아니라 기업 결제와 은행 시스템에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사이클은 실물과 연결된 알트코인 대세장이에요. 지금 100만 원을 코인에 넣었는데 5천만 원이 1억이 되어 있다면 이게 말이 되는 걸까요? 과거 사례를 보면 충분히 가능한데요. 이더리움은 100배, 솔라나는 200배, 폴리곤은 400배까지 이건 다 실제로 일어난 일이고 지금 그 역사가 반복되려 하고 있습니다. 10만원, 100만원만 넣었어도 1000만원이 1억이 되었다는 거고요. 이런 역사가 반복되는 이유는 간단한데요. 비트코인은 이미 너무 커서 몇 배 이상 오르기 어렵겠지만 알트코인은 제도권 자금이 들어올 때마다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소액으로라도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거죠. 우리가 가져야 할 희망은요, 단순한 로또가 아닙니다. 기관이나 큰 세력들 돈이 들어오기 전에 먼저 자리 잡는 것, 이게 바로 소액으로도 인생이 바뀔 수 있는 전략인 겁니다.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 2025년 하반기 알트코인장은 폭발할 겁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과거 불장은 묻지마 투자였었죠. 뭐든 사면 오른다는 분위기 속에서 운 좋게 들어간 사람들만 벌었고 대부분은 고점에 물려서 고통만 남겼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이클은 완전히 달라요. 과거엔 개인 투자자들이 열광했지만 이번엔 월가, 헤지펀드, 연기금이 직접 뛰어들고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CME 선물, ETF, custody 서비스 이 모든 게 결국 기관이 들어올 장치가 된 거죠. 그리고 2025년 올해 초에 투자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였던 트럼프 정부가 다시 정권을 잡으면서요, 미국을 세계 crypto 수도로 만들겠다고 선언하고 암호화폐 산업을 육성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이처럼 과거의 불확실한 규제가 아니라 미국이 아예 암호화폐를 전략산업으로 키우겠다는 입장이 공식화됐는데요. 친암호화폐 정책은요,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이미 SEC는 비트코인 ETF 승인에 이어 이더리움 ETF, 그리고 앞으로는 알트코인 ETF까지 확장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즉 과거에는 코인 투자가 음지에서 이루어졌다면 이번 사이클은 미국 정부가 양지로 끌어올린 첫 번째 사이클이라는 겁니다. 고래 지갑을 추적해보면 더 소름 돋는데요. 수천억 원어치의 물량이 거래소가 아니라 custody 지갑, 즉 장기 보관용 지갑으로 옮겨지고 있습니다. 이건 판을 오래 끌고 가겠다는 대놓고 하는 선언이나 다름없는데요. 심지어 JP 모건이나 골드만삭스 같은 글로벌 은행들은 그냥 구경만 할까요? 이미 자기들끼리 쓸 자체 블록체인 결제망을 구축했고 그 핵심에 알트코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실험이 아니라 전 세계 금융의 backbone을 바꾸는 작업이에요. 그렇다면 이번 사이클에서 어떤 코인이 주인공이 될까요? 비트코인 같은 메이저 코인들이 선두주자라면 그 뒤를 따르는 후속 코인 또한 존재하는데요. 막연하게 코인이 오른다가 아닙니다. 섹터별로 주인공이 달라요. 블랙록이 직접 밀고 있는 섹터 RWA는 국채, 회사채, 부동산, 금 같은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 위로 올려버립니다. 그 연결고리에 쓰이는 게 바로 알트코인 네트워크인데요. 대표주자가 온도 파이낸스의 온도코인이 있죠. 이런 연결성들로 인해 주가가 4000% 이상 올랐습니다. 10,000원만 넣었어도 400만 원이 되었단 얘기예요. 솔라나는 번개 같은 속도와 저렴한 수수료 덕분에 이더리움 대안으로 투자자와 개발자가 몰리면서 260배가 폭등했고요. 폴리곤은 당시 이더리움의 막힌 길을 뚫어주는 해답 같은 존재였는데 스타벅스, 디즈니, 메타 같은 글로벌 브랜드들이 직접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400배 상승이라는 역사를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 이런 배경을 보면 단순히 운으로만 오른 것은 아닙니다. 이해가 되시죠? 새로운 기술과 사용 사례, 그리고 기관과 대기업의 채택이 맞물릴 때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겁니다. 비트코인이나 리플 같은 메이저로 기반을 지키면서 이런 후속 코인에 10만원, 100만원이라도 심어두는 것, 이게 진짜 인생을 바꾸는 전략이죠. 여러분, 통장 잔고가 현재 얼마나 있으십니까? 뒷자리에 0이 한 개 더 붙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해 보셨을 건데요. 소액으로 큰 돈을 벌었다는 이야기들 정말 많죠. 이번에도 구경만 할 수는 없습니다. 2026년을 바라보고 있는 지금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일 수 있다는 거예요. 투자의 원칙은 언제나 같아야 돼요. 공포 속에서 기회를 보고 조정 속에서 미래를 보는 것. 떨어질 땐 불안하고 오를 땐 놓칠까 조급하지만 투자란 결국 흔들리는 순간에도 믿음을 지켜내는 사람의 몫입니다. 그리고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 아직도 너무나도 많아요. 제가 여기서 모든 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다음 주인공이 누가 될지, 어느 순간 어떤 기관이 매집하는지 매일매일 바뀌거든요. 개인이 언제 다 찾아보고 매매하고 하겠습니까? 저는 매일 데이터를 확인하고 고래 지갑 추적, 기관 자금 흐름, 차트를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필요한 정보들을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의 특성상 변동성은 언제라도 크게 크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절대 기준 없이 매매하시면 안 되시고요. 제가 드리는 분석은 안전한 구간별로 자리를 기다렸다가 함께 공략해 나가는 전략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고 파란색 링크 클릭하셔서요. 간단한 설문조사 작성해 주시면요. 제가 준비한 교육용 PDF 자료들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투자하실 때 꼭 필요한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안정적인 매매 전략을 담아놓은 자료니까요. 공부하시면서 바로 실전에 활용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거기에 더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원하시는 지금 이 사이클에서 반드시 주목해야 할 핵심 종목 리스트도 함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정책상 특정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하거나 또는 악용하는 사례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공개적으로는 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 구독자님들이나 폼 작성해주신 분들께만 따로 오픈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리플을 비롯해 기관 자금이 몰리는 코인들 그리고 후속으로 터질 가능성이 높은 알트코인들 가운데서는 블랙록 같은 거대 기관들이 직접적으로 투자하거나 RWA 섹터와 연결된 코인처럼 차세대 성장력을 가진 프로젝트들이 포함됩니다. 즉 이번 대세장에서 기관과 함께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을 엄선해서 오픈해드리니 그대로 참고하셔도 되시고요. 본인 투자에 맞게 응용하셔도 좋습니다. 저는 무작정 투자하라고 권유드리는 게 아닙니다. 핵심적인 내용들 들으시고 활용해서 바로 여러분들만의 평생 자산으로 만들라는 거예요. 2025년 이번 사이클은 평범한 불장이 아니게 될 겁니다. 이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마지막 대세장일 수 있어요. 그냥 지켜만 보실 건가요? 저는 이미 준비를 끝냈습니다. 자료 꼭 받아가셔서 내 투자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소식에서 뵙겠습니다.